우리가 여기 3-11번. 자, 얘 한번 보면, 야, 얘는 있잖아. 여러분들 문제를 한번 쭉 보는데, FEX를 2 곱하기 fx, f'x. 자, 얘가, 여러분들 얘래요. 자, 근데, 야, 여러분들 이런 거 보면은 우리가 딱, 이런 모양꼴들을 여러분들 눈에 익어야죠. 야, 얘가 뭔데? Fx제곱 미분한 거잖아. 어? 뭐 있어? 여기 있네. 여기 fx제곱 있네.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 정적분이 여러분들 모의고사 이렇게 나와. 근데 우리가 좀 어려운 4점짜리 이쪽이야. 아, 근데 정적분이 여러분들 이제 미적분에서 정적분이 여러분들 이렇게, 수능이 나오잖아? 그럼 둘 중에 하나라고 그랬지. 뭐? 치환적분 아니면 부분적분이라고. 근데 봐봐. 얘가 미분한 게 여기 있다고. 얘 미분한 게 있다라는 거야. 그럼 얘 뭐 해야 되냐? 얘를 어떻게 미분해보라는 거 아니야. 그럼 무슨 뜻이야? 얘는 무슨 적분 써야 돼? 부분적분 써야 되는 거지. 어? 얘 미분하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x제곱분의 1 나오는데 x제곱분의 1 여러분들 적분 할 수 있어 없어? 있다고. x제곱분의 1 우리가 적분할 수 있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AEA 나 fx의 제곱을 fx제곱을 이렇게 따로 뺄 거야. 왜? 나 얘 미분할 거니까. 얘 왜 미분해? 문제에서 여기 모양이 미분한 모양이 딱 이쁘게 있잖아. 자, 그 다음에 곱하기 x제곱분의 1 dx. 여러분들. 그럼 얘는 뭐야? 적분하는 애. 이런 식의. 미분하는 애, 적분하는 애. 이게 여러분들 부분적분이었잖아. 부분적분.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 내가 미분하는 얘기를 쓰고 여기가 만약에 적분하기가 힘든 애면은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얘는 충분히 내가 적분이 가능한 애잖아. 자, 그래서 얘를 부분적분 한번 써보겠습니다. 부분적분 쓰면 어떻게 되니? 자, 미분하는 애 그대로. 자, 적분하는 애 얼마? 마이너스 x분의 1이죠. 자, 2aa. 자, 이렇게 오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서부터 2a까지. 어떻게 돼? 자, 미분하면, 야, fx제곱 미분하면 얘인데 얘 대신에 뭘 쓰라는 거야? fex 쓰라는 거지. Fex 쓰고요. 자, 적분하는 애, 예, 그대로 마이너스 x분의 1, dx 이렇게 씁니다.
어? 야, 근데 얘는 얼마냐? 야, FA가 얼마라 그랬어? 0이라 그랬죠, 맞지? 얘 뒤에 거 0 되고. 야, FA가 0이면 F2A도 0이네? 어차피 얘는 다 0이네. 여기서 여기, 요 식에다가 x에다 a 집어넣으면 FA가 0이니까 F2A도 0이다. 여긴 다 0이에요. 그럼 다 얘만 신경 쓰면 되겠네. 근데 얘를 보는데, 선생님 여기 마이너스 앞으로 튀어나와. 그러면 어떻게 돼? 플러스가 되면서 얘는 integral a서부터 2a까지 써보니까 x분의 fex dx야. 야, 그냥 쳐다만 봐도 뭐 하고 싶어? EX 치환하고 싶잖아. 그런 거야. 자, EX를 내가 t로 치환합시다. 그럼 뭐예요? 이 dx는 우리가 얼마 돼? dt. 자, integral. 자, 얘는 ft가 되죠? 야, 그럼 x는 얼마야? 2분의 1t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dx 대신에 뭐가 들어가? 2분의 1 dt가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x가 a일 때는요. X가 a일 때 t는 얼마야? 2a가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2a일 때 x가 2a면은 t는 4a가 되겠네요. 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2a에서부터 4a까지. 뭐야? 2분의 1, 2분의 1 이렇게 약분 될 거 아니야, 맞죠? T분의 ft dt. 뭐야, 이게? 2a에서부터 4a까지 x분의 fx dx가 k래네? T분의 ft dt. 뭐, 얘도 k네. 끝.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내가 지금 요거 계산한 거잖아. 얘가 어차피 답은 4번으로 똑같이 우리가 나오게 된다라는 이런 얘기고요.